바람이 부는 것 같아서 나왔는데 개더워. 이렇게 더운 줄 알았으면 그냥 집에 있는 건데. 지금 아마 네티가 속으로 욕하고 있을 것 같은. 얼굴이 너무 뜨거워서 마스크팩도 붙이고 요리하려고 옥수수 꺼내왔더니
<laughs> 어떻게 알았어, 옥수수 꺼낸지?
옥수수 찜기에 쪄서 버터마약 옥수수 만들어 보려고요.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양념 안 한 건 혹시 몰라서 얘 거예요. 나초에 소스도 준비하고 미드까지 세팅하면 힐링 준비 완료! 근데 그 전에 골댕이 먼저 챙겨야 돼요. 이제 드디어 먹어보는데
음.
대존맛이라고 해야 될까요? 와, 짱 맛있어. 이제 먹으면서 좀 쉬려는데 이 옥수수 귀신이 안 가요.